오늘은 특별히 부활 주일입니다. 우리를 십자가의 죄인으로 죽으시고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먼저 주님의 부활의 은혜와 은총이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자녀들, 삶의 현장 안에 가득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읽을 본문은요, 이스라엘의 베다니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베다니라는 곳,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 삼남매가 사는 곳입니다. 이 삼남매 안에 문제가 생겼지요. 나사로가 병이 들어 죽게 된 것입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주님을 청하지요. 원래 이 두 사람, 특별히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과 이 오빠, 오라버니 나사로가 병이 들기 전에도 이미 예수님과 깊은 어떤 교제 속에 매우 친밀하게 지냈던 관계입니다. 예수님을 청했으나 예수님이 도착하셨을 때는 이미 나사로는 죽어 무덤에 장사를 지낸 상황이었죠. 하지만 예수님 나사로의 무덤에 가셔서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신 후 나사로를 불러내십니다. 나사로야, 나사로야, 나오라. 나사로야, 무덤 문이 열렸으니 걸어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나사로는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헝겊으로 배로 수족을 동인 채로 살아나 무덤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하나님, 부활의 아침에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을 주십니다. 첫 번째는 이것이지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부활과 생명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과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 우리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 속에 특별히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라고 표현하는 이 부활이라는 단어, 이 부활이라는 이 단어의 뜻은 이것입니다. 다시 살아나다. 죽음을 전제로 죽은 그 영혼, 죽은 그 심령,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다. 죽음에서 일어나다. 죽음에서 일어나다는 뜻입니다. 이 뜻 그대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죠. 죽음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요, 죽으십니다. 무덤에 장사되었지요. 그리고 이 무덤에 장사되어 그냥 평범한 그냥 일반적인 사람처럼 그 시체가 썩고 그 영혼이 다시 그 심령이 그 영혼이 그 심령이 주가 다시 우리에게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면, 다시 보이지 않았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소망도 우리의 부활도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구주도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 무덤에 장사되었으나 죽은 자 가운데서 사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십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요, 죽음에서 일어나신 것이지요. 그것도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특별히 자신이 직접 부활을 경험하고 자신이 직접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아라, 나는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으니 이것이 부활이다 이야기합니다. 부활을 친히 보여주신 예수님, 우리에게 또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나는 너희를, 우리를 다시 살릴 수 있는 능력도 있다는 것이지요. 부활하신 주님은 죽은 우리를, 아니 인생의 삶의 현장 속에 있는 많은 어려움과 문제 앞에 죽음처럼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희를 다시 살릴 수 있느니라. 죽은 나사로를 사흘 만에 다시 살리신 예수님, 유대인 회당을 책임져 관리하고 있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도 외치죠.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시며 그 여자아이를 다시 살리십니다. 나인상 과부의 아들이 죽었을 때도 마을을 빠져나가는 성혈을 멈춥니다. 멈추고 간 속에 있는 아이를 다시 살려 그 과부의 품에 아들을 돌려보내주요. 그리고 주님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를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죽음이라는 곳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인생의 때로는 삶의 문제 앞에 있는 그 상황과 현, 그 어려움 속에 죽음처럼 살아가는, 시체처럼 살아가는 우리 인생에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다시 명하시고 말씀하셔서 우리를 하여금 일어나 걷는 살아나는 인생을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에 예수님 이렇게 약속하죠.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나팔을 불며 재림하실 때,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하는 영광스러운 몸을 입으리라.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 부활을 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죽은 자를 향한 예수님의 약속, 내가 너희를 가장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아나게 하리라. 살아가 생명과 호흡을 가지고 지금 이 땅을 밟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죠. 나는 너희의 인생 현장 속에 있는 모든 죽음 같은 상황도 다시 살아나게 하는 힘이 있고 그렇게 하리라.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의 소망이고요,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의 축복이며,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의 기쁨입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으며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시 살아난 나사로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 두 번째는요, 부활의 신앙은 우리에게 현재 지금을 극복하고 새로운 삶에 대한 도전 그리고 성취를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은 우리에게 삶을 요구하고 부활의 신앙은 우리에게 답변하기를 요구하시는데 그 답변의 내용은 이것이죠. 현재와 지금을 극복하라. 부활의 믿음으로, 부활의 신앙으로 지금 현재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에 대한 도전을 하라. 새로운 삶에 대한 도전을 하고 그것을 이루어 성취하라. 바로 그것이 부활의 믿음이 우리에게 요구한다는 것이죠. 교회 역사를 연구하고 기록한 유대인 요세푸스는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빌라도가 그를 십자가에 처형하여 죽이리라는 선고를 내렸다. 예수는 십자가에 죽은 지 사 일 만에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났으며 그는 지금도 살아있다. 역사 기록가 요세푸스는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하여 분명한 증인의 이야기, 자신이 증인이라고 이야기하며 그는 빌라도에게 그 죽음, 사형 선고를 받고 죽었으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다고 그 입으로 직접 이야기하며 역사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죄인으로 처형당한 후 삼 일 동안 제자들의 분위기, 예수를 믿고 의지하며 살아갔던 크리스찬 성도들의 분위기는 그야말로 조상적이었습니다. 실망감, 허탈함, 좌절, 두려움과 공포의 분위기가 그들을 둘러쌌던 것이지요. 제자들도 예수를 믿었던 성도들도 어느 누구도 한 사람도 밖으로 나가기를 꺼려합니다. 그들 주변은 어둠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지요. 그러나 사흘이 되던 날부터 이들의 분위기는 완전 반대로 반전되어 기운이 살아납니다. 그들의 얼굴이 웃음이 띠고요, 그들의 눈은 반짝반짝 빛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온 몸과 온 영혼에는 힘이 생기고 시작하고요, 얼굴빛이 환해지면서 한 사람 한 사람 밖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부활을 전하기 시작했죠. 이렇게 된 이유가 뭘까요? 죽었던 예수께서 살아나셨던 소문이 그들 안에 돌기 시작합니다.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 나는 길에 가는 길, 그 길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어. 우리가 모였는 이 한가운데 갑자기 문은 다 잠겼는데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더니 우리에게 평안하냐 물으시고 전혀 알 수 없었던 주님이 살아계셨었던 그 평강이 그 순간에 우리에게 임했어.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날이 갈수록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다는 목격자, 만났다는 만남의 증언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안에 반신반의했던 것이 사실로, 아니 이제는 진짜 부활했구나 하는 그 이야기가 그들 속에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얼굴이 환하게 빛을 발하고요, 초점이 흐려졌던 눈동자가 초점을 잡고 반짝반짝 빛나며 밖으로 한두 사람 더 많이 나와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사십 일째가 되는 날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다시 사신 예수께서 하늘로 승천하셨고요. 다시 십 일 후에는 주께서 보내주신 성령을 받은 후 담대히 주님의 죽으심과 다시 사심, 하나님 나라와 다시 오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외치기 시작했어요. 결국 예수의 이 복음이 예수를 십자가의 죄인으로 처형했던 로마의 국교가 됩니다. 너는 나라를, 너는 로마라는 큰 나라를 뒤엎을 반역가요, 혁명가요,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가는 나쁜 사람이니 십자가의 죄인, 가장 극악, 극악 무도한 그 죄인에게 내리는 십자가의 형벌을 내렸던 로마가 기독교 국가, 죽였던 예수를 믿는 기독교 국가가 되었습니다. 로마의 국교가 된 이 예수의 복음은요, 온 유럽, 아시아, 세계 곳곳으로 걷잡을 수 없는 물결로 거침없이 퍼져나갑니다. 그 복음의 물결이 어둡고 조용한 이 나라, 이 민족, 조선에도 전파되며 이제는 세계 최고의 기독교 문화를 꽃피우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무엇이, 무엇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무엇이 크리스찬 그 성도들을 이토록 기쁘게 했을까요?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이토록 담대하게 만들었을까요? 무엇이 주님을 죽인 로마 정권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이 되게 했을까요? 그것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는 말씀이 주님의 부활을 통해 사실이라는 것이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맞구나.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다시 사신 예수님 때문에 사실이라는 것이 증명되었기에 그들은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로마 정권 앞에서도 담대히 예수를 전하고 온 유럽과 아시아 그리고 이 나라 이 민족 안에도 예수의 복음이 들어오고 또 넘치게 했다는 것이죠.
이처럼 부활의 주님을 깊이 깊이 묵상하면, 주님의 부활을 깊이 깊이 생각하면 알 수 없는 힘이, 이해되거나 설명되지 아니하는 어떤 힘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어떤 힘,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우리의 온 몸과 온 마음과 온 심령을 강하게 만드는 어떤 힘이 우리 안에 들어온다는 것이지요. 신학적인 표현으로 이것을 은혜라, 성령의 충만이라 말할 수 있지요. 바로 주시는 부활의 은혜가, 부활의 그 약속을 통한 성령의 충만함이 슬픔을 이기게 합니다. 걱정, 근심을 이기게 합니다. 근심을 이기게 합니다. 도리어 기쁨이 넘치고 새로운 삶에 대한 강렬한 도전과 사모함을 갖게 합니다. 이대로 내 인생을 끝낼 수 없고 이대로 내 인생을 그냥 그 자리 실패자의 자리로 있을 수 없는 그 마음을 갖게 합니다. 부활의 주님, 그 부활의 신앙이 우리로 하여금 걷게 합니다. 뛰게 합니다. 앉아 있을 수 없게 한다는 것이지요. 일어나 걷고 뛰고 움직여. 그 주님 주시는 우리 안에 꿈, 우리 안에 비전, 우리 안에 넓고 큰 하나님의 그 이야기가 우리의 것이 되도록 만들어 준다는 것이지요. 참좀 화장품을 만들었던 김강석 회장님, 이 사람은 그 참좀 화장품을 만들기 전에요, 쫓기는 죄인이었습니다. 화장품 회사를 만들기 전에 진짜 잘 나가는 약사로 엄청난 돈을 벌었는데요, 보건 단속법에 접촉되면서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믿었으나 도망자이기에 절로 숨어 들었고요. 절에서 누렇게 빛이 발한 신문지 한 장을 찾아봅니다. 그 신문지에는 이런 이야기 기사가 있었습니다. 무허가로 약을 조제, 제조하여 팔억 삼천만 원의 벌금을 물게 된 약사가 있다. 타이틀이 그것이었습니다. 무허가, 무허가로 약을 제조하여 팔억 삼천만 원의 벌금을 물은 그 약사가 있는데, 그 기사를 보고요, 아 참, 나 같은 사람이 또 있구만, 이렇게 허허 그랬다는 거죠. 근데 그 밑에 이름을 보니까 김강석이라는 이름이 써있더라고요. 자신이 이런 걸 알게 되고요, 온몸이 바위처럼 굳습니다. 이 신문 기사가 육 개월 전에 난 신문인데 그의 눈에 띈 것이죠. 입술이 바싹 타들어갑니다. 그 당시를 회고하며 그의 이야기 간증 속에 이야기합니다. 그 기사를 보는 순간 입술이 바싹 타들어가고요, 정신이 혼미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절인데 절에서 하나님을 찾고요, 눈물로 회개합니다. 즉시 절을 내려와 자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벌을 다 받은 후 화장품 회사를 만들었지요. 놀랍게도 삼 년 만에 손익 분기점을 넘어 오 년 만에 삼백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냥 한번 어쩌다 일어난 일, 마치 천둥이 치듯이 펑 치듯 일어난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큰 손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큰 인도하심으로 그의 마음에 부활의 신앙이 심겨졌으며 그것이 그를 지금 현재를 극복하고 앞을 향하여 움직이며 도전하게 했고요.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사는 사람들, 곧 부활신앙의 소유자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요, 아무리 힘든 길과 어려운 상황에서도 잠시는 고민할 수 있습니다. 잠시는 아파할 수 있습니다. 잠시는 눈물을 흘릴 수 있습니다. 잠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어떤 상황에 처한 듯 마치 죽은 시체처럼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요? 주님이 시체처럼 누워있던 그 삼 일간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셨거든요. 나에게 못 고칠 질병이 있어도, 삶의 현장이 회복 불가능이라는 판결을 받아도, 매일 매순간 실패와 어려움이 반복되는 인생이라도 멈추지 않으며 지금의 상황에서 부활의 주님과 함께 나에게 남은 것, 나에게 있는 것을 찾아 일어나 걸으며 뛰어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처럼 새로운 인생, 멋진 삶을 이룰 수 있습니다. 부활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는 부활의 신앙을 확인하시고요, 그 부활의 신앙으로 항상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그 승리가 우리의 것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